자, 오늘 수업할 거는 여러분 공통근, 공통근. 전에도 한번 내가 너희들 거 이 차 방정식 이야기할 때 한번 설명은 했었는데 이런 단어 생각나 안 나? 재혁아. 재혁아, 원산 보지 말고. 어? 자, 여기 이렇게 생긴 방정식이 있다고 합시다. 두 방정식이 있어요. 공통근이 누구야?
X X X
x는 이. x는 이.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확실하게 근을 알 수 있으니까 공통근이 누군지 알 수 있잖아. 그치? 그런데 지금 니들한테 주어진 문제는 이렇게 나와 있어. 얘네들이 공통근을 갖는데 지금 근 구할 수 있어 지금? 구할 수가 없잖아. 그치? 그럼 공통근에 대한 개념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고. 이런 문제 안 나온다고 고등학교 시험에는. 응? 자, 그러면 이해하기 쉽게 얘네 둘을 가지고 먼저 해볼게요. 자, 이 이 차 방정식 전개하면요. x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육은 영이야. 위에 있는 이 차 방정식. 자, 아래에 있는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십은 영이에요. 자, 이 둘의 공통근이 이라고 우리가 방금 확인했죠. 이라고 확인했죠. 자, 그럼 이 두 방정식을 연립했을 때 어떤 상황이 생기는지 보자고요. 연립하겠다는 건 뭐 더하거나 빼거나 이런 상황을 생각해 볼 거야. 자, 그럼 얘네 둘을 내가 더하는 걸로 연립을 해볼게요. 둘이 더해볼게요. 그럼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플러스 십육은 영이라는 방정식이 나왔어. 이 방정식의 근을 한번 구해볼게. 양변 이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자, 플러스 팔은 영이야. 그럼 x 마이너스 이, 자, x 마이너스 사는 영이야. 공통근 이를 갖고 있는 두 방정식을 연립했더니 어? 이라는 근이 나왔잖아 지금. 그렇지? 자, 그럼 이번 둘을 한번 빼볼게요. 두 식을 빼볼게요. 연립한다고. 빼서 연립해보겠다고. 위에 식에서 아래 식을 뺄게요. 재혁아, 어? 몇 x야 빼면? 이 엑스. 재혁이 지금 나한테 속삭인 거야? 이거 빼면 몇이야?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사는 영이야. 그럼 양변 이로 나누면 x 마이너스 이는 영인 거잖아. 원래? 또 나왔네? 또 나왔지? 자, 여러분들 공통근 할 때 뭘 생각해야 되냐면 공통근을 갖고 있는 방정식들은요, 연립을 했을 때 얘네들을 더하거나 뺀 방정식에도 그 공통근이 무조건 존재한다는 거야.
왜 이렇게 심각해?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확인됐죠? 지금 얘네 둘이 공통근이 이였었잖아. x는 이가 공통근이었잖아. 그래서 두 이차식을 선생님이 더했더니 그 더한 식에도 x는 이 공통근이 나오는 거고 두 식을 뺀 식에도 x는 이라는 공통근이 나와줬죠. 자, 일단 머릿속에 공통근 하면 그 두 이차식을 연립했을 때도 반드시 공통근이 있다 라는 개념을 먼저 콱 집어넣고 그리고 문제를 풀자고 이제. 그러니까 얘네 둘이 공통근이 있대. 공통근이 있대. 그리고 여기 요 오직 하나애가 좀 이따 이제 중요하게 작용을 할 거야. 그럼 우선 공통근이 있다라는 걸 가지고 여러분들은 두 식을 연립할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럼 연립을 쉽게 하자고. 더하는 게 쉬울지 빼는 게 쉬울지 생각을 해봐. 재혁아, 더해야겠어? 빼야겠어?
네.
빼요. 빼는 게 나아요. 어? 두 식을 뺄 거예요, 쌤이. 위에서 아래 거를 뺍시다. 그럼 삼 엑스에서 케이엑스를 빼니까 삼 마이너스 케이 엑스. 그쵸? 자, 여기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삼은 영까지 맞아요? 그치? 자, 그럼 조금 더 예쁘게 정리할게. 자, 삼 마이너스 케이엑스 이걸 마이너스로 묶으면 이것도 삼 마이너스 케이는 영 꼴이 될 거 아니야. 그치? 자, 그럼 좌변 인수분해 좀 합시다. 삼 마이너스 케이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까지 왔어. 그치, 시우야? 자, 시우야. 근은 방정식의, 지금 이 방정식의 근이라는 건 어떤 문자의 값을 말하는 거야? X. X 값인 거야. 그럼 너희들이, 자, 얘네들이 공통근을 갖는다라는 문제를 가지고 연립을 하면 공통근이 있겠지라는 생각을 해서 연립까지 했어. 자, 그럼 누가 공통근인 거야?
일.
X는 일이 공통근인 거라고. X는 일이. X는 일이. 자, 설명 끝까지 들어야 돼. 끝난 거 아니야? 그러니까 X는 일은 공통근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의문을 가져야지. 쌤, K는 삼은 뭔데요, 그럼? K는 삼은 뭔데요? 어? 그래, K가, K는 삼이 뭔지 K 한번 대입해보자고. 삼 대입해보자고. 여기다 삼 대입하면 어때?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야. 어? 여기 X제곱 여기다 삼 대입해봐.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원래 삼이야. 두 식이 어때?
똑같아요.
똑같아요. 그럼 얘가 갖는 두 근을 얘도 똑같이 갖겠지? 그럼 공통근이 몇 개가 되는 거야?
두
두 개가 되는 거잖아. 어떤 상황인지 알겠어요, 지금? 너희들이 연립을 했을 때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질 때라고 했기 때문에 x가 일, x가 일이 될 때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갖는 거라고. k는 삼일 때는 생각을 하면 돼? 안 돼? 안 된다고. 응? 그래서 x는 일이 공통근이야. x에다 일 대입해. 여기 x에다 일 대입하면 일 더하기 삼 더하기 k는 영. 그때 k는 얼마인 거야?
마이너스.
그러니까 오직 하나의 공통근을 가질 때 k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라고요. 알겠어요? 근데 만약에 이 문제에서 만약에 이 문제에서